600m 앞 인천공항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6,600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1, 2, 3, 10 차로입니다.
자, 이제 40여 분을 조금 넘게 달려서 드디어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한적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서비스 센터가 준비가 되어 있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전기 차량용 충전소도 준비되어 있고 X7 간판이 눈에 띄네요. 이쪽이 이제 드라이빙 센터 입구입니다. 들어가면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드라이빙 센터, BMW 쇼룸, 미니 쇼룸, 롤스로이스 스튜디오, driving experience 라운지, lifestyle shop, 이세타 바, 이벤트 홀, restaurant, junior campus. Junior campus는 이제 어린 친구들 대상으로 해서 보니까 이제 인스트럭터들이 교육을 시켜주는 프로그램들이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까지도 다 하는 곳이 드라이빙 센터가 되겠습니다. 드라이빙 센터가 뭐 하는 곳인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드라이빙 센터 2014년 8월 22일 날 개장했고요. BMW Korea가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이빙 센터가 여러 가지 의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수입차 제조사임에도 불구하고 국산차 제조사도 하지 않았던 드라이빙 센터를 개설한 것. 그리고 타사들도 벤치마킹 하게 되는데, 벤츠 같은 경우에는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와 협약을 맺고, 재규어 랜드로버 그룹은 한화리조트에 오프로드 트랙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고, 현대자동차 그룹은 트랙을 따로 운영하지는 않지만 고객들을 대상으로 비정규적으로 driving school을 운영하는 등의 변화를 볼 때 한국 driving 문화 변화에 앞장섰다는 점에서 그 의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토요일 오전 시간인데도 많은 분들이 와서 차량을 구경하고 계시네요. 둘째로는 전체 규모 자체로 봤을 때는 중국과 일본을 제치고도 아시아 최초로 드라이빙 센터를 건립한 것이 의의가 있다고 합니다. BMW 한국 내에서의 인기가 큰 몫을 했다고 하네요.
독일에서도 한국의 시장 가치를 주목하고 보다 적극적인 마케팅을 시도하는 것이 바로 driving 센터의 설립 및 운영입니다. 아시아 최초의 driving 센터이니만큼 한국은 물론이고 중국과 일본 등지에서도 이 driving 센터에 대한 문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인 줄은 몰랐네요. 저야 뭐 그냥 자주 내 집 드나들듯이 드나드는 곳이다 보니까. 후에 인천국제공항 확장공사로 저가항공 전용 제3터미널과 제5활주로가 지어질 경우 이 부지에 지어질 가능성이 있어서 계약이 만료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건 또 처음 아는 상황이네요. 2025년까지 부지 임대가 되어 있고 북쪽 도로 건너편으로는 확장공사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 driving 센터에는 여러 가지 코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는 국제자동차연맹 규격에 맞는 코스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면은 multiple 코스, acceleration and braking 코스, 다이나믹 코스, 핸들링 코스, circular 코스, 오프로드 코스 이렇게 총 6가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도착하시면은 앞쪽에 이제 BMW 차량들 쭉 전시되어 있고 저 끝에 있는 i라인까지 쭉 전시가 되어 있고 앞쪽에 보시면 롤스로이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미니 브랜드까지 전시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BMW 그룹이 세 가지 이 자회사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BMW도 그렇고 미니도 그렇고 롤스로이스도 모두 BMW 그룹 내에 자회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다 보실 수가 있는데 아쉬운 점은 롤스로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내부를 들여다보실 수는 없다는 점이 좀 아쉬운 점이 되겠네요. 언제 봐도 이 롤스로이스가 주는 위엄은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차라기보다는 약간 저는 딱 보면은 약간 그 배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요즘 BMW 그릴이 커진다고 하는데 뭐 롤스로이스 그릴에 비하면은 뭐 청소년 수준입니다. 되게 재밌는 정보가 여기 있네요. BMW 행사나 대관을 위한 공간이 있는데 이곳을 대관해서 결혼식을 올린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서비스 중에 하나가 airport 서비스가 있는데 이제 4박 5일 정도 차량을 이곳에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 인천공항까지 픽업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올 때도 모셔오고요.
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4박 5일간 7만원 가량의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 자동 세차 및 실내 세차, 그리고 차량 점검 및 진단, 간단한 정비, 그리고 공항 셔틀 서비스, 앞서 말씀드렸던 공항 셔틀 서비스까지 진행이 됩니다. 인천국제공항의 4박 5일 장기주차 요금이 45,000원인 것에 비하면 약간 가격을 지불하시는 게 되지만, 그래도 뭐 오셔가지고 driving 센터에서 BMW, 미니, 롤스로이스 차량들도 한번 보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실내, 실외, 내부, 내외부 세차도 해주고 간단한 차량 점검까지 해주니까 한 번쯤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소 한 2주에서 한 달 정도 전에 미리 예약을 해주시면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BMW의 driving 프로그램이 이렇게 다양합니다. 보시면은 Challenge, Off-Road, Intensive, Advanced, M Drift, Taxi Experience 이렇게 나와 있는데, Challenge 같은 경우에는 Multiple, Acceleration and Braking, 이게 핸들링까지 직접 주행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하네요. Off-Road는 다양한 이제 오프로드 환경을 체험해보는 프로그램인 것 같고, Intensive는 또 어드밴스를 이수한 사람들에게만 적용되는 또 고급 그런 driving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어드밴스드, 네, 실용적인 테크닉, M Drift. 이게 재밌겠네요. 이거는 진짜 이런 걸 한번 해봐야 되는데 다음번에 한번 요거는 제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는 이제 동승자석에 타서 경험하는 프로그램인 것 같고, 아래와 같이 가격표 그리고 프로그램 소요 시간 같은 거 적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챌린지를 진행할 예정이고, M 차량 이용하기 때문에 80분 소요되는 프로그램이고요. 택시 같은 것들은 뭐 10분에서 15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네요. 가장 긴 게 이제 어드밴스드랑 인텐시브가 되고, 비용도 뭐 시간만큼 많이 지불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고객을 위한 라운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저쪽 앞쪽에 보이시는 데스크에서 직원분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여기 보시는 체험 동의서 작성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음주 측정 간단하게 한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이름표를 발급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되면은 이제 운전을 하면 되겠죠.
끝까지 밟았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변동을 했습니다. 스포츠 150까지 밟았습니다. 160까지 밟았습니다. 브레이크가 뭐 지금 절반.